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남선 KTX의 좌석 수가 팔월부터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광주 전남북지역 국회의원과의 간담회 자리에서 정부와 코레일이 밝힌 내용입니다.
우선은 열차 교체를 통해 좌석을 늘리기로 했고 증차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이계상 기자입니다.
좌석이 부족해서 하루 평균 천삼백여 명이 서서 타야 하는 호남선 KTX. 개통 이후부터 승객들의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호남선 KTX는 타고 싶어도 타지 못하는 어, 열차가 되고 말았습니다.
국토교통부와 코레일도 당초 예상보다 승객이 급증했다며 신형 KTX 열차 대신 KTX 원을 투입해서 좌석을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이제 일 차적으로 증량을 해서 그, 저, 이, 이, 저, 이십 량이 들어가는 차를 배치를 하는 것이 팔월 달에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
증차뿐만 아니라 운행 횟수를 늘리는 증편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증편도 좀 그 주말 수준이나 이런 수준으로 평일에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그 최대한 그 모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 증편이 가능한지 시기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비좁고 복잡한 송정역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철도시설공단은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추가로 설치해서 승객들의 동선을 분산시키고 주차장 백오십 면을 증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화장실을 늘리고 역무실을 옮기는 방식으로 대합실 공간을 추가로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